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에 김씨입니다. 오늘은 케이 세븐에서 쏘나타 하이브리드로 차를 바꾼 이유와 그 구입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구입했던 케이 세븐이 칠 년 차가 되니까 잔고장도 심해지고 아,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바로 세타투 엔진 결함 관련해서 이래저래 수리도 해봤는데 하, 고생 많이 했어요. 이게 엔진이 퍼지면은 교체를 해준다는데 사고 나기 전까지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감가가 되기 전에 케이 세븐을 판매하기로 결정했고 다음 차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케이 세븐을 타면서 아쉬웠던 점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정비 편의성입니다. 기아 자동차를 타면서 정비 편의성을 논할 필요가 있나 싶겠지만 제가 사는 지역에는 기아 자동차 직영 서비스 센터가 없습니다. 세타투 엔진 결함 겪으면서 직영 서비스 센터가 너무 절실해졌어요. 두 번째는 바로 연비입니다. 매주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고정된 구간을 이동하는데 가족들 차량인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아이서티를 이용할 때는 연비가 십칠에서 십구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타던 케이 세븐 연비의 일 점 오 배 이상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반자율 주행 기능입니다. 장거리 운행이 잦아서 이건 꼭 넣어야지 했던 옵션입니다. 이런 조건들을 조합해보면 현대자동차의 하이브리드 차량만 남게 됩니다. 이건 뭐 답정너죠, 답정너. 현대자동차에서 하이브리드가 뭐가 있나 보니까 아이오닉은 단종됐고 코나 하이브리드, 그리고 쏘나타 하이브리드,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있더라고요. 그때 아반떼 하이브리드도 나온다 그랬는데 뭐 지금 팔월 다 돼가는데 아직 소식이 없죠. 아, 케이 세븐 타다가 밑으로 내려가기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랜저를 봤는데 디자인이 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은 쏘나타를 봤는데 처음엔 센슈어스가 이뻐 보였는데 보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모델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차주들만 알고 있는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포인트, 블랙 스포일러. 아, 이쁩니다.
이번 쏘나타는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되었는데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에도 에이에스씨라는 기술이 적용되어서 연비가 더 높아졌습니다. 기존엔 그랜저 하이브리드와 연비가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났는데 이젠 이십 퍼센트가 차이 납니다. 실제로 같은 시스템을 채용한 k seven 하이브리드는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퍼 리터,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이십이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트렁크 하단에서 뒷좌석 하단으로 이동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트렁크가 좁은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사실 가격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쏘나타 살 바에야 이왕이면 그랜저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로 비교해 보시면 같은 옵션으로 맞췄을 때 그랜저보다 거의 칠백만 원 정도 저렴하고요. 이게 차값만 칠백만 원 차이고 취등록세, 삼 년 동안 유지비, 세금 이런 거 생각하면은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벌어집니다. 쏘나타도 풀옵션 넣으면 나파 가죽에 최신 옵션 다 들어가고 삼 세대 플랫폼 적용에 뭐 나쁘지 않거든요. 천만 원 더 들여서 그랜저를 가는 거랑 비교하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쏘나타로 선택을 했고 그 다음은 구입 과정입니다. 먼저 차량 구입을 결정하게 되면은 딜러분을 찾기 전에 카페 같은 데 가셔서 내 차종의 서비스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시공은 어떤 걸 해주는지 먼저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이 서비스 금액을 알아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일시불 하시는지 할부를 하실 건지 여기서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은 딜러분들 수당이 여기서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저는 현대카드 일시불 일 점 이 퍼센트 캐시백 조건에 이건 카드사에서 해주는 거예요. 거기서 딜러분 따로 챙겨주시는 거 플러스 알파 조건으로 계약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는 보통 요즘은 한 이 퍼센트 정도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플러스 알파가 보통 썬팅이나 블랙박스 같은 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제가 캐시백으로 받아서 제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뭐 썬팅 이런 거를 따로 제가 직접 진행했어요. 자, 이제 결정을 하셨으면 딜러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지점, 대리점 중에 꼭 대리점을 가셔야 되고 카페, 견적 어플, 지인 등등 여러 군데를 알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딜러를 찾으셨으면 거의 끝난 겁니다. 계약금 십만 원 입금하시고 난 뒤에는 기다리는 것만 남았어요. 계약하고 나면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차량 생산 현황을 검색해 보실 수 있어요. 하염없이 기다리다 보면은 이렇게 생산 완료를 볼 수 있어요. 생산 완료가 뜬 뒤에는 딜러분한테 결제하라고 연락이 올 거예요. 결제 후에는 이렇게 배달 탁송 중이라고 조회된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은 좀 탁송 배정이 늦는 편인데 뭐 다 탁송 배정이 되고 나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도착할 거예요. 뭐 딜러분이 직접 받은 경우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직접 원하시는 업체에 위탁 수령을 부탁하시는 방법도 있죠. 저는 제가 직접 수령을 해서 썬팅을 하고 제가 직접 차량 등록을 하러 갔습니다. 보통은 딜러분이 대신해 주시죠. 차량 등록을 직접 하시게 되면 원하는 날짜에 가서 차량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날짜마다 배정된 차량 넘버가 다릅니다. 방문하실 차량 등록 사업소에 아침에 전화해 보시면 그날 배정된 차량 넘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많은 쏘나타 정보와 주말의 일상을 공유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